안녕하세요. 가톨릭튜브 구독자 여러분, 비하인드 영화칼럼의 구본석 사도요한 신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하인드 영화 칼럼의 김선아 비비아나 배우입니다.
예, 영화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 지난번 촬영을 마치고 나서 겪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 하나를 나누고 싶은데요.
기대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되는데요. <laughs> 매번 비하인드 영화 칼럼 촬영 때마다 신부님께서 진지한 모습만 <laughs> 보여주셔가지고요.
좋은 표현으로 진지하다는 거지 나쁘게 표현하면 재미가 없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네, 이번에는 좀 재미있어질 수 있도록 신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비하인드 영화 칼럼 촬영을 마치고 나서 배우님과 함께 식사를 했었잖아요. 근데 식당 사장님께서 저와 배우님을 보더니 둘이 남매냐고 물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 남매로 보셨냐고 여쭤보니까 저와 배우님이 닮아서 그렇게 보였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저는 배우님과 닮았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감개무량한 마음이 들었는데 우리 배우님은 기분이 썩 좋아 보이지 않으셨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예리하신데요.
네.
이 표정이었나요, 제가?
<laughs> 네.
제가 그때 진짜 잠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영화 칼럼을 일 년간 가까이 이렇게 함께 신부님과 진행하다 보니까 서로 닮아가는 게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laughs> 잠깐 했었습니다. 잘못 보셨어요?
<laughs> 네.
<laughs>
배우님의 의중을 예, 배우님 표정만 보고 판단한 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도 이처럼 겉으로 드러난 현상이나 또 외적으로 나타나는 모습만 가지고 섣불리 판단을 내리는 것의 위험함을 경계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오늘 제가 뚝딱거리는 것 같아요. 네, 어색하네요. 오늘 그 소개해드릴 영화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이천이십삼 년작인 괴물입니다. 영화의 타이틀이 간결하면서도 조금은 모호하게 다가올 수 있어서 어떤 내용의 영화일까 전혀 감이 잡히지 않을 것 같아서요. 신부님의 소개가 필요합니다.
이 괴물은 줄거리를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영화입니다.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지점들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이 영화는 하나의 이야기를 향한 세 가지의 다른 시선을 보여주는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아쿠타가와 류노스케의 단편소설 라쇼몬과 또 이를 원작으로 삼은 동명의 영화가 품은 이야기 구조를 떠오르게 하는데요. 하나의 사건을 두고 펼쳐지는 다양한 증언들을 통해 인간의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기반으로 삼은 편견과 선입견을 고스란히 마주할 수 있게끔 이끌어주는 작품으로 세상을 향한 우리의 편협해지기 쉬운 시선을 성찰하도록 이끌어주는 작품입니다. 영화가 보이는 첫 번째 시선은 아들 미나토가 학교에서 담임 선생님 호리에게 학대를 당한다고 생각하는 엄마 사오리의 시선입니다. 이 시선에서 호리 선생님은 이해할 수 없는 인물로 비칩니다. 두 번째 시선은 학급에서 이상행동을 보이는 학생이 미나토를 대하는 호리 선생님의 시선입니다. 이 대목에서 영화는 관점을 바꿔 호리 선생님의 시선에서 동일한 상황을 복기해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영화는 미나토와 미나토의 친구 요리의 시선을 담습니다. 이제 두 어린이들의 시선을 바탕으로 그간 쌓아온 오해와 숨겨져 있던 비밀이 조금씩 해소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아이들의 시선까지 마주하고 나면 관객은 사오리의 시선 속에서 그려졌던 호리 선생님의 모습을 두고 함께 분개했던 마음, 호리 선생님의 시선으로부터 드러난 주변의 오해를 두고 함께 답답해했던 마음 등에 겸언쩍어집니다. 앞선 두 시선 모두 각자의 처지와 상황 속에서 지극히 주관적이고 이기적으로 그려진 시선이었을 뿐 결국 처절한 현실 속에서 고군분투하던 미나토와 요리의 마음을 품어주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영화 속 세 가지의 시선을 모두 마주하고 나면 첫 번째 시선을 두고 가졌던 편견과 두 번째 시선을 두고 가졌던 의문이 해소되며 극중 사오리와 호리 선생님 같은 등장인물들만큼이나 관객 역시 부끄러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동일한 상황이 각자의 시선에 따라 얼마나 다르게 해석되고 단정되는가를 알게 되면서 관객은 전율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 지점에서 영화의 타이틀이 지닌 의미가 드러납니다. 영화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괴물은 결국 선입견과 편견에 휩싸여 상대방을 괴물로 만들려 하는 세태 그 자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절대 스포일러를 하지 않는다는 그런 굳건한 의지와 그 줄거리에 담긴 의미를 오롯이 전달하겠다는 그런 애쓰시는 마음이 느껴지는 영화 속이었습니다. 이 영화의 연출을 맡은 고레에다 히로카즈, 이 감독의 이름이 저한테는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어요.
지난 이천십삼 년에 영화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로 칸 영화제에서 세 번째로 높은 상인 심사위원상을 수상했고, 또 이천십팔 년에는 영화 어느 가족으로 그랑프리인 황금 종려상을 수상하면서 세계적인 감독으로 발돋움한 거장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영화 괴물은 지난해 칸 영화제에서 각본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송강호 배우에게 칸 영화제 남우주연상의 영광을 안겨준 영화 브로커를 연출해서 우리나라 관객들에게도 친숙한 감독이 되었는데요. 이처럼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현재 일본을 대표하는 감독으로서 전 세계적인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제가 가장 <laughs> 좋아하는 영화 감독이기도 한데요. 개인적으로 지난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작품으로 꼽은 영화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괴물이기도 합니다. 음, 그 밖에도 원더풀 라이프나 걸어도 걸어도, 바닷마을 다이어리 같은 작품들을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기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지난 삼월에 저희가 영화 아들을 소개했을 때 신부님께서 <laughs> 다르덴 형제 감독님을 가장 좋아하는 감독으로 꼽으셨었거든요. 그새 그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으로 바뀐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다르덴 형제 감독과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 사이에 공통점이 참 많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선 그 다르덴 형제 감독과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 모두 다큐멘터리 감독 출신이다라는 점이고요. 다음으로는 그 다르덴 형제 감독도 그렇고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도 그렇고 가장 권위 있는 국제영화제인 그 칸 영화제에서 자주 언급이 되고 수상의 영광을 모두 안았다, 그런 점이 있습니다.
배우님께서 잘 봐주셨고요. 이 영화 괴물을 비롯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작품들은 전반적으로 다큐멘터리의 느낌이 짙게 깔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영화가 품은 소재와 전하고자 하는 주제의식을 드러내는 방식이 주관을 최대한 배제하는 방식으로 전개된다는 점이 그렇습니다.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에세이 걷는 듯 천천히에는 이에 대한 감독의 생각이 구체적으로 담겨 있는데요. 그 내용을 잠시 읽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내 영화는 다큐멘터리 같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내가 티비 다큐멘터리로 이 일을 시작한 데다 연기 경험이 별로 없는 모델이나 어린이를 주인공으로 삼아 영화를 찍기 때문일 것이다. 그것도 틀린 이야기는 아닐 것이다. 그러나 작가란 세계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부자유를 받아들이는 체념적인 태도, 그리고 그런 부자유스러움을 재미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감각, 이것이야말로 다큐멘터리적으로 보인다고 나 스스로 분석한다. 저는 감독의 이 이야기가 영화 괴물이 품은 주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매우 중요한 지점을 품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큐멘터리적인 작품을 지향하는 그런 감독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영화 괴물이 품은 하나의 이야기 속 그 세 가지의 시선이 저한테는 되게 날카롭게 다가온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야기 속에서 첫 번째 시선인 그 사오리의 시선만을 두고 보면 해소되지 않던 지점들이 두 번째 시선인 호리 선생님의 시선으로 보면 또 해소가 되고 해결이 되고, 이러한 방식들이 굉장히 아, 절묘하다 이렇게 생각됐었거든요. 같은 시간 속에서 벌어지는 같은 이야기임에도 등장인물에 따라서 다르게 바라볼 수밖에 없도록 이끄는 이런 영화적인 장치처럼 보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우리 삶이 항상 그런 식으로 작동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들었어요. 앞서서 그 신부님께서 읽어주셨던 세계 부자유 그런 그 감독님의 표현과도 좀 맞아떨어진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영화 안에서 무의미하게 배치된 것처럼 보이던 소품들이나 또 생뚱맞게 나타난 장면들이 종국에 가서는 모두 다 이어지게 되면서 관객에게 일종의 영화적 쾌감을 선사해주기까지 하는데요. 이는 극중 미나토의 엄마 사오리와 호리 선생님으로 대표되는 어른들이 보인 선입견과 편견이 마지막에 이르러 아이들인 미나토와 요리를 통해서 해소가 되고 결국 관객들로 하여금 영화 속 어른들의 편협한 시선을 넘어서는 어린이들의 시선으로 이야기를 마주할 수 있도록 이끄는 감독님의 의지와 맞물린 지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시선이 영화를 넘어서 관객의 일상에까지 적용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도 함께 담겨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어린이 배우들의 연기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극중 그 미나토와 요리라는 두 인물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더라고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어린이 배우들의 연기를 인상 깊게 이끌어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지닌 감독으로 꼽힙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천사 년에 개봉했던 아무도 모른다의 주연을 맡은 당시 어린이 배우였던 야기라 유야가 칸 영화제 역사상 최연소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을 정도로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대표적인 감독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영화 괴물에서도 미나토와 요리 역을 맡은 두 어린이 배우 쿠로카와 소야와 히이라기 히나타가 매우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극중 어른들의 모습과 대비되는 있는 그들의 모습을 기꺼이 받아들일 줄 아는 어린이의 모습을 이 두 어린이 배우가 제대로 표현해 주었습니다. 어린이들에 대한 이야기에 한 가지만 더 덧붙여 보자면 이 극중 미나토와 요리가 나누는 대화 안에서 요리가 빅크런치를 언급하는 대목이 등장합니다. 이 빅크런치는 빅뱅 이후 팽창해온 우주가 일정 수준까지 팽창을 한 이후 팽창을 멈추고 다시 한 점으로 모일 때까지 수축한다는 이론입니다. 이 요리는 마치 팽창하던 우주가 다시 한 점으로 수축하게 될 날을 고대하듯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시간이 거꾸로 흐르게 되고 모든 것들이 새로 태어날 것처럼 말이죠. 어른들의 편견 속에 갇혀 지내온 미나토와 요리는 서로를 알게 됨으로써 새로 태어난 것 같은 자유와 해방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빅크런치는 영화가 품은 정서와 극중 두 어린이가 서로를 향해 품는 심경을 대변해주는 그런 표현처럼 다가오기도 합니다.
영화의 그 마지막 부분에 사카모토 류이치의 아쿠아라는 곡이 흘러나올 때 저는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그 사카모토 류이치가 지난해 세상을 떠나서 그런지 마지막 장면과 뭔가 상충하는 울림이 저한테는 더 배가 되었던 것 같더라고요. 아름답다 느꼈던 영화의 그 마지막 장면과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또 마지막 장면이 그 불러일으킨 어떤 해방감? 음, 그런 것들을 더해주는 음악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영화 괴물을 영화관에서 이제 두 번 감상했었는데요. 이 놀랍게도 두 번 감상 모두 이 아쿠아가 흘러나오는 그 지점에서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그만큼 저한테는 인상적으로 다가왔던 장면이자 음악이었고 영화가 관객을 감정적으로 흔드는 지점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다르덴 형제 감독이 추구하는 음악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는 건조한 다큐멘터리적 연출과는 차이를 보이는 대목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화 괴물을 통해서 성찰해 볼 수 있는 우리의 어떤 모습들이 있을까요?
저는 영화 괴물을 감상하고 나서 선입견과 편견을 기반으로 삼은 편협한 태도와 혐오의 시선이 만연해 있는 우리 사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제시할 수 있는 참된 진리에 대해서 고민해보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를 약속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바탕으로 지금보다 더 많은 이들을 주님의 시선으로 받아들이기 위한 노력에 참된 진리에 대한 고민의 답이 담겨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처럼 영화 괴물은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주님의 시선을 염두에 둔 삶의 그 자세를 진리로 나아가기 위한 기반으로 삼고 이를 부정하려 드는 흐름에는 열렬히 저항하는 것에 가치를 일깨워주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영화 괴물을 통해서 우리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주님의 넓고 깊은 시선을 담기 위한 마음을 다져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영화 괴물을 통해서 상대적 진리를 존중함으로써 비로소 이렇게 깨닫게 되는 절대적 진리에 대한 깨우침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인간관계의 뭐 복잡성과 진리, 도덕적 선택, 또 용서와 화해, 고통과 구원, 사회적 정의와 책임, 인간 본성 등에 대한 그런 생각에까지 좀 깊이 있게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시간이었다 생각을 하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 영화 괴물을 통해서 깊은 성찰의 시간을 누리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영화는요, 유월 오일에 개봉한 김태용 감독의 신작 원더랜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